그러자 나아마 사람 소발이 말을 받았다. 자네가 그토록 말을 많이 해대니 입을 다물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네. 이보게, 말 많은 사람치고 옳은 말 하는 것 본 적이 있는가? 그런 사람을 옳다고 말할 수 있는가 말일세. 그렇게 자네가 옳다고 떠든다고 해서 사람들이 입을 다물 것 같은가? 그렇게 빈정대면서 진실을 비웃는데 누가 아무 소리 하지 않고 있겠는가? 자네가 하는 말이 옳다고 큰 소리 치는군. 하나님 앞에서도 자네는 깨끗하다고 자신만만하게 말하고 있군. 하나님께서 친히 입을 열어서 자네에게 무슨 말씀이라도 해주신다면 오죽이나 좋겠는가? 지혜가 얼마나 신비로운가를 자네에게 알려주셨으면 정말 좋겠네. 그분의 지혜를 깨닫는다는 것이 인간으로서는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 정말 알 수 없는 일이 많다네. 하나님께서 자네에게 벌을 내리고 계시지만 실은 그 벌이 자네가 잘못한 것보다도 훨씬 가볍다는 사실을 알아야 하네. 그래, 자네가 알 수 있겠는가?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지, 전능하신 분이 얼마나 힘을 쓰신 분인지 그걸 알 수 있겠느냐 말일세. 하늘보다도 더 높으신 분을 자네가 어찌하겠단 말인가? 스올보다도 더 깊으신 분을 자네가 어찌 알겠는가? 하나님은 온 누리보다도 훨씬 더 크시고 바다보다도 훨씬 더 넓으시다네. 사람들을 잡아 가두시고 신문하신다면 그 누가 그분을 가로막을 수 있는가? 그분은 쓸모없고 가치 없는 인간들을 매우 잘 알고 계시지 않던가? 그들의 행동을 모르는 채 하시는 것 같지만 사실은 훤히 들여다보고 계시네. 들나귀가 길들여질 때에야 비로소 어리숙한 사람이 지각 있게 행동할 걸세. 그만큼 어리석은 인간이 깨달음을 얻기가 어렵다는 거지. 여보게, 욥. 자네가 마음을 바르게 먹기를 바라네. 두 손 들고 하나님께 나가길 바란단 말일세. 혹 나쁜 일이라도 한다면 얼른 손 떼게. 자네 집안에 허물이 있다면 빨리 없애게. 그래야 흠없이 얼굴을 들고 살 수 있네. 그래야 두려움 없이 용기 갖고 살 수 있네. 그러면 자네가 겪고 있는 이 고통도 곧 잊어버릴 게 아닌가. 한번 휩쓸고 지나가고 마는 홍수처럼 기억 속에서 사라질 게 아닌가.
자네가 살아갈 날이 한낮의 태양보다도 더 환히 빛날 걸세. 자네의 그 암울했던 시간도 지나가고 새벽처럼 밝아올 게 아니겠는가. 새로운 희망을 품으며 살아가겠지. 마음 편히 자리에 눕겠지. 아무 염려도 없이 자리에 들게 될 거야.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좀 도와달라고 자네를 찾아올 걸세. 하지만 못된 짓만 하는 것들은 여전히 절망에 빠져 자포자기할 걸세. 어디로 도망해야 좋을지 길을 찾지도 못하고 마구 헤맬 걸세. 그들에게 있는 유일한 희망이란 단지 죽음이 찾아올 것이란 사실뿐 아니겠는가. 욥이 다시 대답하였다. 자네들만 참말로 지혜롭군 그려. 자네들이 죽으면 지혜도 함께 따라 죽겠군. 들어보니 별소리 다 하는구먼. 나는 자네들이 하는 말쯤은 다 알고 있네. 아니 그래, 자네들만큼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나. 하나님께서 내 목소리를 듣고 대답해 주셨어. 내게 아무런 잘못이 없다고 말일세. 내게 흠이 없다고 말일세. 그런데 친구인 자네들까지도 나를 비웃고 조롱하는군. 아무런 고통도 괴로움도 없으니 자네들이 나를 그렇게 가지고 노는군. 마구 비틀거리고 있는 사람을 내려치는군. 차라리 도둑들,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이 더 평안하게 살지 않는가? 하나님을 제멋대로 주무르며 사는 자들이 더 행복할 걸세. 차라리 짐승에게나 물어보게. 그것들이 알려줄 걸세. 공중에 날아다니는 새에게 물어보게나. 그것들이 가르쳐줄 걸세. 땅에다 대고 물어보게. 가르쳐주질 않겠는가? 바다에 사는 물고기에게 물어보게. 왜 모르겠는가? 자네들에게 설명해 줄 걸세. 그것들이 왜 모르겠는가? 그 모두 여호와께서 손수 지으셨다는 것을. 모든 피조물의 목숨이 다 그분 손에 달려있음을 모를 사람이 있는가? 인간의 목숨도 다 하나님 소관일세. 하나님 소관. 사람의 입이 음식 맛을 구분해내듯 귀가 있는 사람은 말귀를 알아듣지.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 지혜로워지는 것 사실이나 지혜와 힘을 지니신 분은 하나님일세. 세상을 오래 살다 보면 통찰력을 얻게 되는 것도 사실이나 적절한 통찰력과 힘을 지니신 분은 하나님일세.
하나님이 집을 헐어내시면 누가 그 집을 다시 세울 수 있단 말인가? 하나님께서 가두어 놓은 사람을 누가 감히 풀어놓을 수 있다는 얘기인가? 그분이 비를 내리지 않으시면 가뭄이 드는 것은 당연한 일. 그분이 물을 쏟아 부으시면 땅에 물이 가득 찰 것 아니겠는가? 하나님은 힘 있으셔서 언제나 승리를 거두시는 분. 속는 자도 속이는 자도 다 그분의 손안에 있으니 그분은 통치자들의 지혜도 빼앗아 가시고 지도자들을 바보로 만들기도 하시는 분. 왕의 왕관도 벗겨 감옥에 쳐넣으시고 제사장들을 벌거벗긴 채 끌려가게 하시고 권력 깨나 쓴다는 자들 쓰러뜨리기도 하시지. 또 말을 잘한다는 참모들도 입을 다물게 하시고 나이 먹은 이들의 판단력도 흐려놓으시는 분 아니던가. 힘쓰는 귀족들 얼굴에 먹칠을 하시고 지배자들의 힘을 무력하게 하시는 분. 그분은 죽음같이 어두운 곳도 환히 빛으로 밝히시며 문나라를 강하고 힘세게 하기도 하시고 고꾸라뜨리고 쓰러지게도 하시지 않던가. 그 나라 지도자들을 바보로 만들어 이리저리 방황토록 하시는 분이라. 어둠 속에서 헤매다가 술 취한 사람처럼 비틀거리게 하시지 않던가. 이것 보게나. 나는 자네들이 말하는 것을 이미 다 들었네. 또한 그것이 무슨 소리인지도 다 알고 있지. 자네들이 아는 만큼은 나도 알고 있지. 내가 자네들보다는 못하지 않단 말일세. 논쟁하고 싶은 상대는 자네들이 아닐세. 하나님일세. 그분과 함께 내 사정을 이야기하고 싶을 뿐 자네들은 거짓말을 해대며 무식한 것을 감추려 하고 있군. 아무 병도 고쳐주지는 못하는 돌팔이 의사와 똑같군. 아무 소리 하지 말게. 입이나 다물고 있게. 그러면 지혜롭다는 말이나 들을 수 있지. 그저 내가 주장하는 것을 듣기나 하게. 내 억울한 사정을 들어보기나 하란 말일세. 자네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인가? 자네들이 하나님 편든다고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인가? 자네들이 정말 하나님 편에 서겠단 말인가? 정말 하나님을 위해 변호하겠단 말인가? 하나님이 자네들을 속속들이 들추신다면 어찌하겠는가? 정말 온전하리라고 생각하는가?
사람 속이듯 하나님까지 속일 작정인가? 자네들이 가만히 선입견을 갖고 그분 편을 든다고 해서 자네들을 꾸짖지 않으리라고 생각하는가? 그분의 위엄 앞에서 깜짝 놀랄 것이네. 그분 생각이 두려워 부들부들 떨릴 것이네. 자네들이 슬기롭다고 말하는 격언은 마치 바람에 날리는 재처럼 쓸모없을 뿐. 자네들의 변론은 진흙덩이와 같이 곧 허물어져 내릴 뿐일세. 이제는 좀 조용히 하게. 나한테도 말할 기회를 주게나. 일이 어떻게 되든지 간에 내가 다 당하면 될 것 아닌가. 자네들이 어찌 그렇게 살을 이로 물어 뜯느냐고 묻는군. 어찌 그렇게 목숨을 손바닥 안에 놓고 장난치듯 하느냐고 힐난하는군. 그래, 그렇게 죽을 각오가 되어 있느냐고 비아냥거리는군 그려. 아무렴 곧 나를 저승으로 끌고 가실 텐데 내게 남은 소망이 무엇이겠는가? 그러나 한 가지, 내게 아무런 잘못이 없었다는 사실만은 그분께 분명히 밝혀야겠네. 그래도 내가 그분 앞에 나서면 무슨 좋은 일이 있을지 누가 알겠는가? 혹시 내가 구원받을지 모르는 일 아닌가? 겉과 속이 다른 자가 감히 그분 앞에 나아가 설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는가? 자, 내가 일일이 설명하는 말을 들어보게. 내 말에 귀를 기울여 보게. 내 사정을 일일이 아뢰 준비가 다 되었네. 나는 아무런 잘못이 없으니 마음속에 걸리는 게 하나도 없다네. 이것 하나만은 분명한 사실일세. 하나님, 주께서 이것을 나무라시랍니까? 그러신다면 나는 입을 다물겠습니다. 차라리 죽어 없어지겠습니다. 다만 두 가지만 들어주소서. 제발 들어주소서. 그리하시면 주님 앞에서 이 몸 숨기지 않겠습니다. 제발 이제는 나를 그만 내리치소서. 그 무시무시한 공포로 그만 짓누르소서. 먼저 말씀하소서. 내가 대답하겠습니다. 아니면 내가 먼저 말씀드릴까요? 그러면 주께서 대답하시렵니까? 내 죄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내가 지은 잘못이 무엇입니까? 나에게 무슨 허물이 있다고 그러십니까? 왜 주께서는 나를 피하십니까? 어찌하여 나를 원수대하듯 하시는지요? 왜 주께서는 나를 그렇게도 놀리십니까? 이 몸은 단지 나무 잎사귀에 불과합니다. 주께서는 마른 짚 같은 나를 못살게 괴롭히실 뿐입니다. 주께서는 내가 과거에 저지른 잘못을 혹독하게도 나무라시는군요. 심지어는 어렸을 때 저지른 잘못까지도 들추어내어 나를 그토록 꾸짖으시는군요. 내 발에 사슬을 묶어 놓으시고 내가 발자국 떼어놓을 때마다 바라보시는군요. 떼어놓은 발자국까지 자세히 보시는군요. 그리하여 나는 썩어버린 나무와도 같이 무너졌습니다. 좀먹은 옷과도 같이 못쓰게 되었습니다. 여인의 몸에서 난 우리, 사는 날도 많지 않은데 그나마 고통과 괴로움 속에서 살아갈 뿐, 꽃과 같이 피어났다가도 시들어버리고 그림자같이 곧 사라지는 것 아닌가요? 그런데도 주께서는 나만을 집요하게 바라보시는군요. 이렇게 시련을 주시면서 잘잘못을 가려내려 하시는군요. 그 누가 깨끗한 것과 더러운 것을 구별해낼 수 있으리이까? 아무도 없습니다. 인간이란 본디 더러운 존재란 사실을 주께서는 잘 아시지요. 주께서는 인간의 목숨을 이미 정하셨지요. 주께서 이미 결정해 놓으신 몇 날 몇 달을 그저 살아갈 뿐, 어찌 그 정해 놓으신 기한에서 벗어날 수 있으리이까? 인간에게서 이제 그만 눈길을 거두소서. 이제 그만 쉬게 하소서. 날품 파리꾼이 하루를 마치듯 그렇게 일생을 살아가게 하소서. 고달프고 괴로운 인생살이 살아갈 수 있는 데까지 살게 하소서. 이미 누가 베어놓아 쓰러져 있는 나무라도 희망은 있는 법. 그 뿌리에서 다시 움이 트지 않겠는가. 설령 그 뿌리가 땅에서 오래 샌다 해도, 그루터기가 땅속에서 죽는다 해도 물기가 조금만 있으면 새싹이 움트지 않을까. 그러나 인간이란 점점 기력이 쇠하여 죽기라도 한다면, 그 마지막 숨이 넘어가기라도 한다면 그가 어디에 있겠소?
호수의 물이 잦아들듯이 흐르던 강물이 말라버리는 것처럼 사람은 죽고 나면 일어나지 못하지. 하늘이 없어지지 않는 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지. 결코 잠에서 깨어나지 못하지. 차라리 스올에 숨겨주소서. 나를 감추어 주소서. 주님의 분노가 다 지나갈 때까지 거기 붙박아 놓으소서. 때를 정해두셨다가 나를 기억해 주소서. 사람이 한 번 죽고 나면 어찌 다시 살아나겠습니까? 그러나 이 몸은 지금보다는 더 나을 그때를 기다리겠습니다. 이 고통스럽고 괴로운 때가 지나가기를 기다리겠습니다. 그리하여 주께서 부르시면 대답하리이다. 그땐 손수 빚으신 날 흐뭇해 하시겠지요. 주께서 내 발걸음을 일일이 세시겠지요. 그러면서도 내 허물을 다 기록하지는 않으시겠지요. 주께서 내 허물을 모두 용서하시겠지요. 아예 멀리 멀리 떨쳐버리시겠지요. 나의 모든 잘못을 깨끗이 없애시겠지요. 그러나 산이 무너져 내리고 부서져 내리듯, 바위가 그 자리에서 사라져버리듯, 물이 바위를 닳아 없애듯, 엄청난 비가 흙을 씻어내 버리듯 주께서는 삶의 희망을 쓸어가시는군요. 주께서는 사람을 꼭 붙잡으시고는 영원히 멀리 떠나보내시는군요. 인간의 얼굴빛을 바꾸어 놓으시고는 죽음의 빛이 일렁거리게 하시고는 멀리 떠나보내시는군요. 자식이 영예와 명성을 얻는다 할지라도 한번 떠나가고만 그 사람이 그걸 어찌 알겠습니까? 천덕꾸러기라 푸대접받으며 산다 할지라도 이제 이 세상 사람이 아닌 그가 어찌 그걸 알 수 있을까요? 오직 자기 몸이 고통스러운 것밖에는 무엇을 더 느끼겠습니까? 자기 마음속에 가득한 슬픔밖에는 무엇을 더 느끼겠습니까? 그러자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말을 이었다. 그래도 슬기롭다는 사람이 어찌 쓸데없는 말을 그렇게 해대는가? 자네가 하는 말은 바람처럼 그저 빈소리에 지나지 않네.
슬기로운 사람치고 자네같이 말하는 사람은 없네. 그렇게 뜻없는 말로 자신이 옳다고 주장하는 사람은 없지. 자네는 정말 하나님 무서운 줄 모르는군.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법도 모르고 말이야. 자네가 하는 말을 들어보면 자네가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알 수 있네. 그저 혀만 간사하게 놀리기만 하는군. 자네를 비난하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니라 바로 자네일세. 자네 입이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은가? 자네가 하는 말마디마다 자네를 비난하고 있지 않은가 말일세. 자네가 이 세상에서 제일 처음 태어난 자라도 되는가? 저 산이 생기기도 전에 자네가 태어났는가? 하나님이 세워놓으신 계획을 몰래 엿듣기라도 했는가? 이 세상 지혜를 자네 혼자만 다 지녔다고 생각하는가? 그래, 자네가 얼마나 많이 알고 있기에 우리에게 모르는 소리 말라고 하는가? 도대체 자네만 깨달았다는 것이 무엇인가? 한번 말해보게. 우리 중에는 머리가 하얗게 샌 이도 있고 나이를 많이 먹은 이도 있지 않은가? 자네 부친보다도 인생을 더 산 사람도 있네. 하나님께서 위로하심도 소용없다는 말인가? 우리도 자네가 너무도 안쓰러워서 부드러운 말로 감싸주려 하였네만 그것도 성에 안 찬단 말인가? 그래서 그토록 흥분하여 눈을 부릅뜨고 화를 내는 것인가? 자네가 하나님께 화를 내고 있군. 공공연히 그분을 비난하고 있군 그려. 어찌 사람이 깨끗할 수 있겠는가? 어찌 여인의 몸에서 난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다 말할 수 있는가? 이것 보게나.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거룩하게 여기시는 이까지도 천사까지도 믿지를 아니하시거늘 하늘까지라도 보시기에 깨끗지 않거늘 하물며 악을 물 마시듯 하는 인간이야 혐오스러운 존재가 아닌가? 쓸모없는 존재가 아닌가 말일세. 내가 말할 테니 들어보게. 내가 본 것을 설명할 테니 이것은 지혜로운 이에게서 들은 것일세. 선조들에게서 들은 것이라고 하더군. 절대로 비밀이 아니라고 하더군. 온 땅에 그들만 살았던 때 낯선 사람은 누구도 그 땅에 발을 내디디지도 못했을 때라고 하더군. 양심도 없이 뻔뻔스러운 포악자는 일생 동안 그 마지막 날 닥쳐올 공포 때문에 벌벌 떨며 살아간다더군.
귀에는 소름 끼치는 소리만 쟁쟁이 울리고 아무런 걱정 없이 편히 지낼 때라도 혹시나 도둑이 덮치지는 않을까 마음 졸이며 무서워 떤다더군. 그 어둠, 암울한 상황 속에서 빠져나올 기대나 희망도 없이 오직 칼날에 맞을 날만을 기다리며 살아간다고 하더군. 밥 한 술이라도 얻어먹으려고 먹을 것이 어디 있을까 중얼거리며 이리저리 헤매기나 하는 신세. 자기가 언제 죽을 몸이 되리라는 것쯤 이런 사람이 어찌 모르겠는가. 언제 흑암의 날이 닥쳐올 것인가를 어찌 모르겠는가. 고통과 번민이 그를 공포에 빠뜨린다더군. 막 달려들려는 막강한 임금처럼 그를 옥죄인다더군. 바로 이것이 이런 자의 운명이란 말일세. 하나님을 향하여 마구 주먹이나 휘두르고 전능하신 분께 감히 도전하는 그런 자의 운명 말일세. 이 사람 목이나 뻣뻣이 세우고 하나님께 등 돌리면서 방패를 굳세게 붙잡고 그분과 싸우려고 달려들지. 얼굴에 개기름이 좀 흐른다고 뱃가죽에 기름이 좀 끼었다고 말했세. 이런 자는 인적이 끊겨 황폐해버린 성읍에 살게 될 걸세. 사람 살지 않는 집에서나 살게 될 거야. 결국은 폐허더미로 변해버리고 말 그런 곳에서나 살아야만 한단 말일세. 이런 사람의 재산 오래가지 못하지. 더 이상 부자란 말 듣지도 못하게 될 걸세. 또 그가 벌이는 사업도 뻗어나가지 못할걸. 그 어둡고 암울한 현실에서 탈출하지도 못하지. 그 사람, 온 가지가 불에 타버린 나무 같은 신세밖에 더 되겠는가? 그 꽃이 바람에 흩날려버리는 나무 같은 신세밖에 더 되겠는가? 허탄한 속임수를 믿지 말게나. 돌아오는 것은 단지 허탄한 것일 뿐. 그 가지 푸른데 곧 꺾이고 마는 나무처럼 그런 사람은 때가 되기도 전에 끊어지고야 말 걸세. 포도알이 아직 익지도 않았는데 포도송이 마구 떨어지듯 열매 맺지도 않았는데 올리브꽃 우수수 떨어지듯 하나님 무서워할 줄 모르는 것들에게는 자식이 하나도 없을 걸세. 뇌물받아 으리으리하게 지은 그 집집마다 불에 타 황폐해질 걸세. 못된 일 꾸미고 나쁜 일만 하는 것들, 가슴 속엔 남속의 생각만 가득하다네.